고2 10월 모의고사 21번 보자. Imagine 상상해봐라. that 접속사 이하를. You are usually stingy, stingy friend. 평소에 stingy 인색한, 인색한 친구가 주어진 delight 기뻐하고 있대. 기뻐한대. 뭐에 있어서? In buying 사는 것에 있어서. 그치? 사주는 거. 너에게 a Christmas present를. 그치? 자 보자. 여기에 buying은 동명사가 되겠고 buy가 동사로서 기능하니까 이 buy의 간접 목적어고 buy의 직접 목적어. Delight 기뻐하고 있대. 뭐 하는 것에 있어서? 사주는 것에 있어서. 뭘 사주는 거? 너에게 크리스마스 선물을. 뭐 한 이후에 사주는 거야? After 전치사 되겠고 동명사. Taking a generosity booster. 즉 관대함 촉진제 같은 거래. 뭐 그런 약이 있다고 치자고. 먹으면 막 되게 관대해지는 거야, 사람이. 그래서 그런 <laughs> 관대함 촉진제를 먹고 난 이후에 너한테 갑자기 크리스마스 선물을 하나 사준 거야. 겁내 평소에 뭐 아무것도 안 하던 놈이. How would you feel? 어떻게 너는 느껴지십니까? Undoubtedly. Doubt 의심하다지. 그러니까 의심할 여지 없이. There is 있습니다. Undoubtedly 의심할 여지 없이 당연히 있습니다. Something 어떠한 것이 있대. 그치? Praise 칭찬할 가치가 있는 그런 것이 있습니다. 형용사가 항상 뭐뭐 thing일 땐 뒤에서 꾸미지. Praise 칭찬할 가치가 있는 무언가가 있다. About 뭐에 대해서? The action 그 행동에 대해서는 분명히 선물 사줬으니까 그 선물 사주고 본인도 기뻐하고 있으니까 칭찬할 여지는 있다. You'd be pleased. 너는 you would be 아마도 기뻐할 거래. 뭐 했기 때문에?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원인인 거지. 감정의 원인. 뭐뭐 했기 때문에 해석은 항상 because로 해석해주면 되는 거. Receive 받았기 때문에 the gift 그 선물을 받았기 때문에 그치? to부정사의 동사로서 the gift가 목적어. 그 선물을 받았기 때문에 너는 뭐 할 거다? 기뻐할 거다. You'd say 너는 말하곤 할 거다. 뭐라고? Thank you라고. And 그리고 mean it. Mean it 뭐야? 그것은 의미합니다. 이거 무슨 뜻? 진심이다 라고 얘기할 때 그것은 진심일 것입니다. But his change of heart 그러나 그의 마음에 있어서의 변화는 is not entirely satisfying. 그런다고 해서 완전하게 만족스러운 것은 아닙니다. 얘는 사물 수식하는 ing가 왔고 그의 마음의 변화지. 지금 그가 느끼는 게 아니라 사물 수식하는 ing가 왔다는 건 그가 느끼는 게 아니라 이 실험을 수행하는 연구자들이 봤을 때 그의 저런 마음 변화는 연구자들한테 만족감을 주지 않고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저렇게 했다고 해서 이 사람이 완전하게 마음이 변했다라고 안 본다고. 그치? 완전하게 마음에 들진 않는다고. According to Zagzebski, 어쨌든 이 사람, an American philosopher, 철학자래. 그는 is not really generous. 이 사람에 따르면 그는 누구야? 그 친구, 그지? 그 친구는 is not 뭐가 아니래? 진정으로 관대한 게 아니래. When we praise someone's character, 우리가 칭찬할 때 누군가의 성격, 인품, 인격, 성격, 뭐 인품 이렇게도 표현하지. 을 우리가 칭찬할 때 우리는 사용합니다. 단어를. 뭐를 위한 단어? 다양한 virtues, 미덕이지, 미덕. 다양한 미덕에 대한 단어들을 사용을 한다. 미담 얘기할 때 그 미덕. 어떤 단어야? 관대하다, 친절하다, 용기 있다, 용기 있는 등등. A person, 어떤 사람 who gives one gift. 그치? 주격 관계대명사가 앞에 있는 person 꾸며주지. 줬대. 하나의 선물을 준 어떤 한 사람이, 사람은 isn't generous. 선물 하나 준 사람이 엄청 관대한 사람은 아니라는 거지. 끼게야 10년 알고 지냈는데 선물 10년 동안 하나 준 거야. 엄청 관대하고 이 사람 엄청 친절하고 좋은 사람이 애매하다는 거지. Instead, 대신에 관대함이란 건 뭐냐면 is a stable part래. 그치? 안정적인 부분이래. 뭐에? 한 사람의 도덕적 정체성에 안정돼 있는, 정착돼 있는 부분이다. 그리고 an emotional habitat. 그치? 뭐 정서적 습관이래. 어떤 정서적 습관? That하고 주격 관계대명사를 꾸며주지. That is part of who you are. 네가 누구인지에 대한, 그치? 네가 누구인지의 그 일부인 그런 정서적 습관 그리고 그 사람의 도덕적 정체성에 안정된 일부인데 이거를 가지고 선물 하나 사줬다고 이 사람이 완전하게 관대하다라고 표현하는 건 애매하다는 거지. 음? 그 사람의 습관이 들어간 게 아니잖아, 그게. Thus, 그래서 virtues, 미덕은 as opposed to 뭐뭐와는 반대로 non-typical impulse, 비전형적인 충동. 이게 뭐야? 선물 한 개 사준 거지. 전형적인 거면 관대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이 사람이 항상 매년 뭐 무슨 이슈가 있을 때마다 선물 주고 그랬던 사람이면 전형적인 거잖아. 근데 비전형적인 이런 충동, 선물 하나 잠깐 사준 것과는 다르게 미덕이라는 거는 뭐뭐와는 반대로 하면 되겠네요. 여기선 다르게로 해석하자.
뭐뭐와는 다르게, 이 비전형적인 선물 하나 사주는 그런 충동과는 다르게 미덕이라는 것은 are the result, 결과물이다. 뭐의? Your personal history. 너의 개인 역사의 결과이다. 지금까지 네가 해온 거 10년 동안 알고 지내면서 매년 혹은 매달 뭔가를 이렇게 내가 저 사람을 위해서 뭔가를 하고 이런 게 쌓인 그런 개인의 역사의 결과물이라는 거지. 한 번 사줬다고 해서 이 사람이 관대하다, 아, 좀 마음에 들지 않는다 라고 얘기하는 거지. 뒷장으로 넘어와서 they are part of 그것들은, 그것들, 그런 인품들, 미덕들, 미덕들은 미덕이지. are part 일부분입니다. 뭐에? Of who you are. 네가 누구인지의 일부분이다. As 뭐였기 때문에, because as가 되겠지. They 그 미덕들이 a part 일부분이기 때문에 of how your character was formed. 어떻게 너의 인품이 성격이 형성되어졌는지의 일부분이기 때문에 그 미덕들이 네가 존재하고 네가 누구인지, 너의 모습, 네가 누구인지의 일부분인 것이다. Instant virtue. 그러므로 즉각적인 미덕이란 것은 is therefore impossible. 그런 건 가능하지 않다. 한 번의 비전형적인 그런 충동과 미덕은 다른 거다라고 얘기하는 거지. Popping a pill. 그치? 알약을, 그치? 팝 잠깐 한번 빵 터트리는 것은 그러니까 약 먹은 거 얘기하죠, 여기서는. Cannot make 만들 수 없습니다. 너를 더 나은 사람으로, 그치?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 수는 없습니다. 까지 마무리하고 다음번으로 가보자.